영롱한 거 보이세요?
이 사진인데요.
파스텔 같이 생겼거든요.
트리트먼트들을 완전 무지개 같아요.
지연입니다.
미션.
언니.
어메! 우리 미리 어딨어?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걸스빌리지 PD 실버입니다.
와, 실버PD님 여기 무슨 일로 오셨어요? 당연히 미션을 하러 오셨겠죠? <laughs> 과연 무슨 미션이었을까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오늘은요, 할로윈이나 다른 축제에서 나만 반짝반짝반짝반짝 빛날 수 있는 무지개 머리로 염색을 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헤어초크로 염색해봤고요.
저는 컬러 트리트먼트로 염색을 해봤습니다.
영상 보시전은 같이 해주실 거죠?
네.
그러면은 영상 보시죠.
<laughs> 보시죠.
아, 오늘도 귀여워버렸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미션 요정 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걸스빌리지 PD 실버입니다. 제가 갑자기 나온 이유는 컬러 트리트먼트 때문인데요. 컬러 트리트먼트가 아무래도 탈색모에 가장 예쁘게 발색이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미션을 하게 <laughs> 되었습니다.
오늘 바로 헤어초크로 이용한 무지개 유니콘 머리를 준비했는데요. 이 영롱한 거 보이세요? 요 머리 오늘 제가 해볼 겁니다.
바로 이 사진인데요. 사진을 보니까 겉머리는 하얗고 안쪽에 염색이 돼 있어요. 오늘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준비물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1번 장갑, 준비물 2번 물이 고르게 촥촥 나가는 물비,
일단은 이렇게 컬러 트리트먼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저는 약간 파스텔한 느낌을 더 주기 위해서 빨강을 핑크로 바꿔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제가 핑크 엄청 좋아해서.
4번 꼬리빗, 준비물 몇 번이지? 1, 2, 3, 4번 헤어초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비단결처럼 좋은 머릿결입니다.
무지개 머리 염색을 하기에 앞서서 보색 샴푸를 이용해서 머리를 감으러 왔어요.
아, 이게 노란기 빼고 해야지 색깔이 잘 나오니까.
네, 이게 보색 샴푸 안 쓰면 발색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자, 여러분들 하는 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일단 물을 살짝 뿌려줍니다. 어휴, 헤어초크를 열어줍니다. 파스텔 같이 생겼거든요.
헤어초크를 쳐봤을 때 두 가지 종류의 헤어초크를 발견했어요. 하나는 이 파스텔 같이 생긴 거고요. 그리고 하나는 캐스터네츠처럼 잡고 내리면 색깔이 나오는 그런 헤어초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파스텔 형태를 추천해드립니다. 제가 이걸 해보니까 이렇게 내리는 걸로는 색깔 잘 안 나와요. 막 비벼야 돼요.
일단 무지개의 기본이죠? 빨간색부터 한번 해볼게요. 소량의 머리를 슥 당기면 된댔어.
애쉬 바이올렛부터 해볼게요. 제 머리 위쪽이 어두운 색이어서 좀 어두운 색으로 위를 덮었어요.
오, 역시 디자인과.
오, 그래도 약간 잘하는 것 같은데? 오, 아, 묻었어, 묻었어.
와, 이게 거의 뭐 어졌다시피 한 머리에다가 해야지 이렇게 되네. 물을 묻혀도 묻혀도 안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가닥가닥 해주시면 됩니다.
이 혼자 하니까 뒤쪽은 잘 사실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눈 아파.
와, 나 실버 혼자 한 거예요?
네.
근데 실버 뒤통수에 눈 달렸어요? <laughs> 뒤에 어떻게 했어요? 뒤에를 보셔야 돼. 이거 어떻게 하냐, 혼자서?
빨간색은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계속 무지개를 향해서 가겠습니다. 노란색. 가라, 노란색 머리. 그냥 삼색 무지개 떡이라고 할걸. 유니콘 무지개 이래가지고.
<laughs> 너무 대단한 사진을 보여드려가지고.
빼박. 다음은 이 그린 블루 색상으로 보라색 밑에 한번 발라볼게요. 이게 이렇게 경계가 지지 않게 하려면 빗질을 해서 그라데이션도 이렇게 같이 넣어주셔야 좀 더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다고 해요.
여러분들 근데 왜 염색을 안 하고 초커를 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일회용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룻밤 반짝 즐기고 싶은 분들께는 좋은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사실 저는 방금 퇴근하고 돌아온 거거든요. 한 1시간 정도 걸릴 줄 알고 편하게 마음을 먹고 했는데 4시간이 걸려서
퇴근하고 나서 이것만 주구장창 하신 거예요?
끝나니까 토요일이 돼 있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본 건데 초커가 이렇게 힘들 거면은 트리트먼트도 장난 아니게 힘들 거거든요. 아무리 실버 PD님이 디자인과를 나와줬다고 해도 이거는 누가 누가 더 덜 망하냐의 게임일 것 같아.
이번에는 노란색을 해볼 차례인데요. 오, 대박. 망했나?
친구들이랑 축제 때 멋부리겠다고 무지개 유니콘이니 뭐니 하는 거 있죠? 그러실 거라면은 살짝 말릴게요. 웬만해서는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 응원하는 저인데 이거는 살짝 말려볼게요.
자, 이제 ash pink brown. 제가 생각했던 예쁜 핑크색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수정하고 있는 이 핑크색 트리트먼트를 좀 더 섞어볼게요.
집에 헤어 트리트먼트가 있다고요?
와, 역시 핑크. 이게 들어가니까 이게 좀 무지개 같아요. 오, 갑자기 마음에 들어.
근데 이 여러 색깔들이 다 한 회사에서 나온 거예요?
제가 다르게 썼어요. 보라색하고 파란색은 토니모리 거를 쓰고 노란색은 에뛰드, 밑엔 이제 미샤 제품을 썼어요. 자, 이렇게 저는 머리에 색을 한번 다 입혀봤는데요. 이게 빽빽하게 생각보다 염색이 돼가지고 여기 아무것도 안 발린 바깥 부분이 약간 어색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핑크를 좀 브릿지처럼 입혀볼게요. 이렇게 한 가닥 잡고
와, 저기 위엔 저렇게 하는 거예요?
네, 위에 좀 남겨뒀어요, 일부러.
와, 천재다.
자, 여러분 이제 완전히 색을 다 입혀봤어요. 한 10분 정도 기다렸다가 머리를 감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느 정도 지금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 제가 어두운 머리다 보니까 좀 상큼함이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이 하얀색으로 마지막 필살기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머리 너무 예쁘게 잘 되지 않았나요? 한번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게 확실히 트리트먼트라서 머리가 안 상하더라고요. 네.
진짜요?
생각보다 결과물이 엄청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합니다. 저는 이제 빨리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네, 여러분들 저 메이크업까지 마친 유니콘 지안입니다. 이러고 어디라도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뭐 어디 축제를 갑자기 난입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회사 갑니다. 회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나갈 준비를 끝마쳤는데요.
어머, 어디 가세요?
친구 결혼식을 가게 됐어요. <laughs>
관종이에요?
안녕하세요. 미친 척 인사를 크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박!
안녕하세요.
엄청 잘 나오는데요?
이런 관심 싫어.
와!
저 관종 아닌가 봐요.
여러분, 제가 이제 친구들을 만났는데요.
실버 진짜 이러고 간 거예요?
강릉까지 갔습니다.
버스 타고 왔을 거 아니에요?
네.
휴게소 내려가지고 막 감자 같은 것도 사 먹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럼요.
뭐야, 저 사람 뭐야? 먼지털인가 봐. 먼지 털러 가셨어요? <laughs> 여기?
공연 언제예요? 셀럽이 먹는 빵이랑 똑같은 빵을 먹어서 그런지 더 맛있네요.
바로 타고 올라갈 거야? 타고 올라갈 거야? 택시 받고 타고 올라갈 거야?
여러분들 그동안 속여서 죄송합니다. 저는 인싸가 아니었습니다. 주체적 아싸입니다. 관심 받고 이런 거 좀 부끄럽네요. 하루만 특별하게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즐기기 전에 그 개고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전 갖다 버릴 거예요, 그거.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돌아왔고요. 미션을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무지개 머리를 해보고 나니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기분 전환에 엄청 도움이 되고 축제 때 정말 인싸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점. 그럼 저희는 이제 스튜디오에서 만나요. 안녕.
스튜디오에서 보시죠.
집에 어땠어요?
전 좋았어요.
헉, 뭐가 좋았어요?
그날 이제 결혼식 끝나고 친구들하고 바다를 갔었는데 사진을 <laughs> 수백 장을 찍고 왔습니다.
예, 생각보다 많이 관종인데? 일단 헤어초크의 장점은 뭐 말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쁘다.
간편하다 입니다. 단점은 이게 만지면은 묻어요. 말리면 안 묻는다고 해가지고 말려봤는데 묻어요. 그거 말고는 보기에는 좋아요. 여러분들도 기분 전환하실 때 자신의 상황에 맞는 거를 선택하셔가지고 염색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다 까먹었잖아요. 지금 네 해가지고. <laughs> 별로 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laughs> 다음에는 좀 더 재밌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미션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미션 언니 많이 많이 사랑해주실 거예요. 그러면은 저희 다음 미션에서도 꼭 만나요. 약속. 그러면은
안녕.
갑자기 슬퍼졌죠?
토니모리 제품이 오래 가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알기로는 이게 균일하게 빠지지 않거든요, 색깔마다.
약간 걱정돼요. 지금 여기만 나중에 파랗게 남을까 봐.
그럴걸요? 왜냐면 미래가 옛날에 그랬거든요.
<laughs> 파란 뚜껑.
지도 빼고 싶은데 안 빠져서 그런 거예요.
끔찍해.